학교 가지 말고 애기 보라고 할 때도 있었어요. 누가 쓰던 걸 준 건 아닌 것 같은데 왜? <laughs> 나 조금만 먹지 뭐 얼마나 많이 먹으려고.
엄마, 고기 진짜 맛있어.
이거 넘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쓰레기 넣어주고요. 어? 좋지 아니한가? 진짜 많이 컸네. 다 컸네. 아, 맛있어. <laughs> 저 들어갈게요. 나 사과 먹으러 들어가야 되겠다. 이 길 좀 좋은 것 같아. 그치? 길은 road야, 에릭. Road, 길, path, street.
Road, hill, guy, yeah, straight, yeah.
街, 그거는 街 in Chinese. 街, pure Korean. 순 한국말이야. 순, you know, 순, pure.
Soon.
Right? 진짜 많이 컸네. 다 컸네. 이야, 새도 있다, 저기. 가자, 찾았다. 아, 여기 산책로를 제가 두 번이나 왔었는데 못 찾아가지고 처음에 왔을 때 너무 좋아가지고 두 번째 왔더니 못 찾아서 그냥 집으로 돌아갔었거든요. 근데 오늘 찾았습니다. 여기 참 좋아요. 아, 좋다.
Catch your breath.
아, 저쪽에 노즈힐 파크 저기 보이고 캘거리 북쪽. 아, 시원하네. 더 높이 올라가는 데가 있네, 저기에.
I think that's it. That's the end. Let's see this.
아, 예. 아, 정말 좋다, 여기. 아, 좋지 않습니까? 어? 좋지 아니한가?
You talking to your viewer? You talking to me?
You talking to you.
Oh, that's all right.
It's alright?
Okay lah.
오케이 하지 말고 좋잖아.
<laughs>
이제 가자. 저쪽으로 가보자.
Ah, 괜찮아,
괜찮아, 라. <laughs> 오, 하늘 색깔 정말 예뻐. 이거 봐. 맞지?
Yeah.
오늘부터 매일 만보 도전합니다. 매일매일 만보 도전. 아자아자 화이팅! 저기는 캘거리 북쪽에 보면 그린벨트 지역 같은 데인데 저 개들 엄청 많고 집 같은 거 없어요. 진짜 그린벨트 지역이에요.
Okay, I go this way or this?
Going up there, then we go down and up 이쪽으로.
Yeah. This is a lot quicker than actually circling around.
Yeah, it's there.
Just behind the cloud.
거의 다 왔다.
Oh, that's the end right there.
Yeah, yes.
캘거리가 춥긴 한데 이렇게 여기서도 사는 선인장이 있어요. <laughs> 웃기죠? 겨울을 나고 죽지도 않고 저렇게 매년 다시 살아요. 그리고 여기에 바위솔도 있고 신기하죠? 선인장. 토마토 나무가 제 키만 하네요. 원래 저렇게 크게 자라는 거구나. 저쪽에 보면 키가 작은 것도 있어요. 저기는 상추밭. 아, 집에 왔습니다. 오늘 어디 보자. 몇 보 걸었지? 이만큼 걸었습니다. <laughs> 그린벨트 지역이라서 집도 아무것도 없거든요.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갈 때는 제가 양말을 다 신고 갔는데 양말 한쪽 없죠. 저 휴지도 안 가져가고 아무것도 안 가져가서 <laughs> 어쩔 수 없이. 저번에 만들어둔 라면용 누들이에요. 이것도 삶아서 같이 넣어주고. 누들 붙어버렸다.
뭔데?
감자탕.
Can I have stir fried noodles later?
Yep.
I want stir fried noodles.
하나 물 좀 끓여줘. 시래기 넣어주고요. 또 너무 많네. 또 냄비가 작네. 이거 넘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큰 돌솥을 가지고 왔습니다. 절로 가고. 아이고야. 아이고, 넘쳤어, 넘쳤어. 여기다가 큰 데다가 다시. 속이 다 시원하네. 이제 팍팍 끓일 수가 있게 됐습니다. 들깨도 넣어주고 국수는 이따가 넣어서 먹자. 잠깐만. 맛있다.
응?
더 많이 넣으면 안 되겠다. 이만큼? 조금 더. 먹고 있는데도 왜 배가 고프지? 아. 들깨 좀 더 넣고. 감자탕 들깨 버섯 칼국수 같아 이거. 간장 파스타 그리고 자. 먹어. 아이고, 이거 쏟았어. 쏟아버렸어. 아이고야. 자, 고기.
좋네. 맛있어.
아,
아이고.
잘라줄까 반으로?
No, thank you. 맛있어.
<laughs> 엄마 말하는 거랑 똑같이. 쫀득쫀득하고 달달하고 짭짤하고 맞지?
엄마, 고기 진짜 맛있어.
I'm trying to remember if this.
Which one are we taking?
Yeah, okay, good.
You like it? There. Take this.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No, no, not that one. I'll let you pick one. Here, that one. Do you see that one? Okay. 자, pick it, pick it. Good job. <laughs>
Do we have Ziplocs?
Oh, where?
Do you like it? No. You want to pick one?
Here, this one.
Your plants are so nice. Like, this is so nice.
Yeah.
You want this?
Oh, no, not this one. 이게 두 단인데 무치니까 얼마 안 되네요. 뭐 조금만 먹지 뭐 얼마나 많이 먹으려고.
맞아. 쟁반 있잖아요. 그 쟁반이 되게 쓰기 되게 편하더라고요. 매트보다 씻고 닦기도 편하고 식탁도 좀 깨끗해지고. 흰색을 샀는데 약간 크림 색깔입니다. 이렇게. 근데 좀 좋네요. 이게 질이 좀 좋다. Made in China네. 근데 질은 좀 좋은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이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것보다 플라스틱이 좀 더 두껍고 좋아요. 크기는 조금 다르네. 크기는 비슷한데 테두리 모양이 좀 다르네요. 근데 좋네. 이거. 근데 색깔이 좀 뭔가 완전 흰색이 아닌데? 그리고 무슨, 뭐지 이거? 뭐가 있어. 약간 오염된 것 같은 그런 느낌? 왜 이렇지? 누가 쓰던 걸 준 건 아닌 것 같은데 왜? 신기하네. 아, 뜨거! 짜잔! 오늘은 모처럼 비가 내려요. 헬로키티 우산을 이렇게 쓰고 잔디밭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비 올 때 이렇게 걸으면 정말 좋잖아요. 저는 어릴 때는 비 오는 날하고 겨울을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제가 어릴 때는 시골에서 자랐는데 비가 오거나 겨울에는 들에서 일을 안 하잖아요. 밭일, 논일 이런 거. 그런 거 안 하니까 비 오는 날이 그때부터 너무 좋았어요. 특히 여름에 비 오면 더운 바깥에 가서 일 안 해도 되니까 그런 거 좋았고요. 겨울에는 추워도 어쨌든 농번기 아니고 농한기잖아요. 그래서 일 안 하니까 되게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비 오는 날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근데 비가 오면 또 지렁이가 나오니까 밖에 나가지는 못해요. 그냥 집안에서 바깥 보는 정도? 근데 잔디밭에는 지렁이가 나와도 안 보이니까 겁 없이 이렇게 걸을 수가 있어요.
근데 어릴 때 집에 농사가 많은 건 아니었거든요. 다른 집처럼 막 땅도 많고 농사도 많아서 일 많이 하는 애들도 있었는데 저희는 그 정도는 아니었고 이제 동생이 있어서 항상 동생을 데리고 업고 다녔던 것 같아요. 동네 친구가 저는 6명 정도 있었거든요. 놀러 다닐 때는 항상 제 남동생을 제가 업고 다녔어요. 친구들 놀러 다닐 때도 제가 맨 꼴찌였어요. 왜냐하면 <laughs> 동생을 업고 뛰어야 되니까 항상 느렸었고, 심지어는 학교에 갈 때도 엄마 들릴 나가시면 아기를 봐야 되잖아요. 학교 가지 말고 아기 보라고 할 때도 있었어요. 근데 학교 쉬면 왠지 안 될 것 같잖아요. 그때 담임 선생님이 관사에 살았었어요. 아들이 2명 있었는데 둘째 아들이 저희 남동생하고 나이가 같았거든요. 그 사모님께서 자기 아들하고 놀리게 그냥 데리고 오라고 그래서 제가 남동생을 업고 학교를 갔다가 이제 제가 수업하는 동안 선생님 사모님이 같이 애기 봐주시기도 하고 어떤 때는 교실 뒤에 놔둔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또 교실 뒤에 작은 공간이 있었거든요. 우리가 앉아서 뭔가 숙제하고 하는 공간, 그게 한두 번 앉혀놨던 것 같기도 해요. 웃기죠? 저는 약간 그런 세대예요. <laughs> 제 세대가 그렇진 않은데 저는 시골에 살아서 그렇거든요. 제 친구들 엄마들하고 얘기하면 정말 잘 통해요. 그때 그 시절 얘기. 이런 추억들이 어릴 때는 그런 게 힘들었는데 크고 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 있죠. 이런 추억을 나눌 수 있는 친구는 많지는 않아요. 시골 친구들 빼고는 다들 도시에서 자라고 이런 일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아, 사과가 여기. 사과를 땄는데 사과가 아직 있다. 이게 남편이 눈이 나빠서 잘 못 봤나 봅니다. 제가 하나 따먹어 볼게요. 요거 맛있게 생겼네. 아이고. 이게 카메라를 들고 한 손으로 따려고 하니까 안 된다. 요거 따보자 그러면. 저게 맛있게 생겼는데. 아, 맛있어. <laughs> 저 들어갈게요. 나 사과 먹으러 들어가야 되겠다.